안녕하세요, Mobee's입니다. 2월이 다가오면서 갤럭시 S23 공개에 대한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 매체에 따른 출시일, 사전예약 일정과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기준으로 2월 1일 샌프란시스코에서 갤럭시 S23 언팩 행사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갤럭시 S23, 플러스, 울트라 세 가지 모델이 공개될 예정이며 차후 사전예약은 2월 6일, 그리고 정식 출시는 2월 17일이 유력할 것이라고 전자신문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또한 가격에 대한 윤곽도 어느 정도 드러났습니다. 전자신문에서 발표한 가격으로는 일반형 모델이 119만 9천원, 플러스 모델이 139만 7천원, 울트라 모델은 159만 9,400원입니다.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이 가격대로 출시될 가능성이 상당히 유력하다고 합니다. 이전작에 비해서 무려 14만원에서 20만원가량 높아진 가격이 눈에 띕니다. 다만 확정된 가격이 아닌 조절될 가능성 역시 버릴 순 없기 때문에 언팩 행사를 더욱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트위터의 아메드 콰이더가 언급한 용량에 대한 부분입니다. 전 모델에 걸쳐 LPDDR5가 아닌 LPDDR5X 램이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전력 효율과 기본 성능 자체가 상당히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8기가의 램 용량으로 동일하며 256기가 모델뿐만 아니라 512기가 모델의 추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울트라의 경우 256기가, 512기가, 1TB 세 가지로 출시되는데 용량에 관계없이 모두 12기가 램을 탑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트위터의 IT 유출가 아이스 유니버스는 갤럭시 S22 울트라와 S23 울트라의 케이스 비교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미 여러 번 공개된 내용이지만 갤럭시 S23 울트라의 카메라 렌즈가 더욱 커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상에 대한 소식입니다. DSCC의 CEO 로스 영의 트윗을 지난주에 말씀드린 내용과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갤럭시 S23 시리즈의 공식 마케팅 색상은 그린과 라이트 핑크 혹은 라벤더 색상이 채택될 것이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추가적인 공식 색상은 팬텀 블랙과 베이지 색상이 합류할 것으로 보이며 삼성닷컴 한정 색상으로는 light blue, light green, gray, red 색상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추가로 국내 매체를 통해 공개된 갤럭시 S23 시리즈 색상의 정식 명칭은 Botanic Green, Cotton Flower, Misty Lilac, Phantom Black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S23 시리즈의 출시를 앞두고 다른 갤럭시 S 시리즈들의 가격이 얼마나 저렴해졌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가격과 요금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 S23 시리즈의 사전예약 알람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